자, 남자를 다시 태어나게 하는 이번 프로젝트 대세남. 안녕하세요, 정선우입니다. 오늘도 10명의 대세 히어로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첫 번째 대세남 후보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실루엣 공개해 주세요. 어우, 덩치가 좀 있으신가요?
사실 실루엣만 봐서는 어떤 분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그러게요. 오늘 첫 번째 대세남 후보는 화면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제작진을 찾아온 대세남 후보.
저는 49살이고요. 보험 설계사 일을 하고 있는 장준진입니다. 20대 때는 CF 모델을 했었어요. 김혜수 씨, 뭐 채시라 씨, 이상아 씨, 남자들은 이종원 씨, 손지창 씨, 뭐 이런 분들하고 많이 찍었고요.
활발한 방송 활동을 해온 그가 대세남을 찾아온 이유는 뭘까?
자, 뭐 톱스타들과 함께 CF를 찍은 분이 대세남에 신청을 해주셨는데,
잘 나갈 때는 잘생겼다는 소리도 많이 듣고 진짜 인기도 좀 많았었거든요.
예, 예. 대세남의 문을 두드리게 된 또 다른 이유가 뭔지 궁금한데 일상을 한번 따라가 봤습니다. 보시죠.
화려한 생활은 잊고 보험 설계사로 새로운 삶을 살고 있는 장준진 씨.
네가 그거를 보고 선택을 하면
신입 면담하시죠?
네?
면담.
예.
신입이시네요.
만나셔가지고 하셨던 거 그대로 저하고 다시 리플레이 한번 해보시죠.
네. 그 형이 그때 얘기했던 거 그거 어떻게 생각 좀 해봤냐?
네. 네, 고려는 해봤는데 지금 와이프하고 얘기 중이에요.
응. 그러면 재수 씨는 어떻게 살으라고?
알아서 살겠죠.
아, 그래?
아, 그래?
아, 그래?
바로 포기하시네.
그래, 그건 맞는 말인데 알아서 사시겠지, 재수 씨야 그거야. 근데
네, 상담을 하잖아요. 왜 자세가 이러시고요. 눈빛에서 자신감이 현저하게 떨어지시거든요. 저라도 계약을 안 할 것 같아요.
못하죠.
피부, 수염, 팔자주름도 지저분해 보여요. 이래가지고는 계셔야 되나, 다시 돌려 보내드려야 되나, 돌려 보내드려야 되나, 보내드려야 되나, 이 고민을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구겨진 자존심보다 더 걱정이 되는 건 내일을 장담할 수 없는 지금의 상황.
살다 보니까 얼굴에 대한 지적이 너무 많고 그 얼굴 때문에 자신감도 많이 잃고 그래가지고 회사에서는 일 못한다는 소리 듣는 거고 제 얼굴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귀여웠어, 얼굴이.
궁금하다. 이제 어떻게.
지금은 얼굴이 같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요. 어떻게 말로는 표현을 못할 스트레스가 쌓이는 거죠.
자, 권순원 선생님께서 나 1차 검진을 했는데,
장준진 씨 같은 경우에는 이목구비만 놓고 보면은 별로 그렇게 크게 못난 부분은 없어요.
네.
제일 처음 봤을 때 딱 들었던 느낌은 그 조승우 씨
오.
삼촌 정도.
삼촌.
네?
삼촌 정도 되는 느낌이었는데
<laughs> 조승우 삼촌.
아무래도 세월이 지나는 그런 변화를 겪으시다 보니까 이마도 좀 처져 있고 눈가나 지금 전에 말씀하셨던 그 팔자주름 이런 데가 심해서 굉장히 나이 들어 보이고, 제일 문제는 이중턱.
이중턱.
이중턱이 턱 자체도 처져 있고 주름도 많으셔가지고 그게 제일 문제신 것 같아요.
제 얼굴이 아닌 것 같아요. 잘생겼다, 멋있다 이런 소리를 굉장히 많이 들었는데
첫 번째 대세남 장준진 씨는 얼굴을 공개했습니다.
장준진 씨 이제 최종 투표만이 남아 있습니다. 이 자리에 있는 이제 50여 분의 그 투표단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신가요? 50초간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제가 젊은 친구들 앞에 나이 먹은 제가 이렇게 서게 된 것은 정말 많은 생각과 고민이 있었거든요. 정말로 누가 행복하게 살 수 있는지를 판단하셔서 선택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빠가 이렇게 얼굴도 공개하고 나왔는데 주책 없다고 생각하지 말고 아빠 용기를 한번 더 생각해서 아빠 한번 응원해줘. 고마워.
알겠습니다. 공개합니다.
남자를 다시 태어나게 하는 리본 프로젝트 대세남, 과연 100일 후에 이 세 분이 어떤 모습으로 바뀔지 여러분 기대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응원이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
태어나서 처음 해보는 수술이라 암만 해도 좀 <laughs> 겁이 나는 부분도 좀 있고 그러네요. 모든 일이 이거를 기회로 다 일이 잘 될 것 같아서 그거는 정말로 기대가 되고.
연세가 있으시다 보니까 눈 위도 좀 많이 처지셨고요. 눈 아래에도 지방 주머니가 이렇게 나오시면서 좀 약간 나이 들어 보이는 인상이 있으셨기 때문에 좀 더 젊고 밝아 보이는 이미지로.
아, 예, 안녕하세요. 저기 원장님 좀 뵈러 왔는데.
아, 네, 오늘 예약하셨나요?
아, 예, 원장님 뵙기로 했는데.
아, 혹시 실례지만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실례지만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뭐야? 몰라보는 거야?
좀 모르시겠어요?
혹시 성함이...
장준진이라고요.
아, 저번에 수술 받으셨던 장준진 맞으세요?
예.
너무 많이 바뀌어서 못 알아뵀어요.
<laughs> 진짜요?
네, 얼굴이 너무 젊어지시고 이미지가 너무 좋아지셨어요.
네네, 감사합니다.
정말 많이 환자분들 보셨을 거
네네, 감사합니다.
잠시만 앉아 계십시오.
아니에요. 저런 분들이 이렇게 못 알아보실 정도면.
<laughs> 네.
잠시만 앉아 계십시오. 네.
아, 진짜 많이 바뀌신 것 같아요.
진짜 많이 바뀌신 것 같아요. 저 못 알아뵀어요.
진짜 깜짝 놀랐어요.
진짜 하나도 못 알아봤어요. 아예 못 알아뵀거든요. 너무 젊어지셔서 그래서 저희가 다 깜짝 놀랐었어요.
장준진 씨, 문을 열고 나와주세요.
정상적인 생활을 못했었죠. 맨날 술만 마시고 나는 왜 이럴까. 그땐 정말 죽고 싶었어요. 정말로. 정말로 행복하게 제 딸하고 열심히 잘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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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인사 일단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장준이라고 합니다.
권선우 선생님.
동생이에요, 동생!
예? 권선우 선생님.
동생이에요, 동생!
예?
동생이에요.
누가요?
동생 같아요, 동생.
순간 말 놓을 뻔했어요.
아니, 권선우 선생님 어떻게 그분 어디 가시고 이분이?
그분 맞습니다. 장준진 씨 맞습니다.
예.
네. 뭐 나이에 비해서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처져 있는 얼굴이 가장 문제셨던 분인데요. 내시경 이마 거상술을 통해서 처져 있는 눈썹을 올려드리고 눈 밑에는 지방을 재배치시켜서 매끄럽게 만들어드렸고요. 안면 거상술을 통해서 처져 있던 볼살이랑 이중 턱 쪽을 개선시켜서 한 10년은 젊어드리게 해드렸습니다.
제 이막을 다시 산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열심히 살 거고요. 그리고 행복하게 웃으면서 항상 긍정적인 생각만 가지고 살 생각입니다. 정말 저 때문에 수고 많으셨고 감사했습니다.